그때는 같이 포함 다 가고 선생님도 같이 들어가서 애들 해야 되니까 그때는 가시고 교사들도 통을 주시고 통을
하민이 그거 딸 거예요? 뭐 딸라고요?
블루에.
블루베리 딸까요?
이걸로 하나 통도 하나 주고 가서 이걸 할 필요는 없어서 같은 거는 가져가시고.
그래요. 우리 블루베리 따러 가자! 하민이가 좋아서
그러면 하겸이는
하겸이도 같이. 와, 이렇게 들어가나 봐. 들어와. 어떤 거를 따면 돼요?
먹어봐도 돼.
그냥 파란색?
그러니까 제대로 알맞는 거 안 따면 못 먹는다 그러던데 선생님이.
거기 넣을 거야.
네, 넣어보세요.
다 익은 거.
왜 파란 거 맞다?
파란 게 다 익은 거라서 파란 거만 따는 거야.
왜?
빨간 거나 아니면 초록색은 아직 익어야 되는 거니까 파란색으로 익은 것만 따자. 알았지?
응. 됐어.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음. 하겸아, 여기 따봐, 여기. 이거 따봐. 요거 따봐, 요거.
왜?
요거 따봐. 들어줄게.
왜? 이거?
음. 여기 넣어주세요. 아빠도 먹어보고 싶어. 맛있어.
키 없어?
씨가 없어.
난 여기 난
키가 없다?
응, 씨가 없네.
이건 이거?
그것도 먹어봐.
안 맛이 없어.
어때? 맛이 있어? 아빠 이거 하나 먹여줘. 아우샤.
왜?
맛있다.
아이, 잘하네. 맞아. 두 손으로 해봐. 초록색만. 어이구, 그래. 여기도 해봐. 초록색만? 아니, 파란색만. 파란색만 하는 거야.
하민아, 하겸아, 오늘 블루베리 농장 왔어요?
네. 네.
블루베리 많이 땄어요?
네.
따는 거 재미있었어요?
네.
진짜요?
네.
그러면 우리 하민이 하겸이 블루베리 얼마나 땄는지 한번 볼까요?
네.
보여주세요. 우와, 우와, 엄청 땄네. 이 블루베리 누구 줄 거예요?
네. 한나 누나랑 엄마랑 아빠랑 지연이 사촌이랑 예슬이 모랑 채니 누나랑
랑.
혜진, 제이 형아.
진짜요? 하겸이는요? 아, 진짜요? 그래요. 맛있게 우리 나눠 먹어요.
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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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봐.
네.
<laughs>